푸조에서 사공팔의 전기차인 이사공팔을 공개했습니다. 이사공팔은 기존의 푸조 사공팔 모델과 내외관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모델로 기존의 날렵한 모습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 특유의 성능과 부드러움을 간직하고 태어난 모델입니다. 이로써 사공팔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까지 모든 트림을 완성한 듯한 느낌이네요. 이 차량은 도시와 장거리 주행 모두에 적합하며 에스유브이와 쿠페의 장점을 모두 결합한 독특한 차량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공팔이 얼마나 괜찮은 차량으로 출시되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조 이사공팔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푸조 특유의 대담하고 날렵한 디자인 언어를 잘 보여줍니다. 스포티한 SUV 실루엣과 쿠페 스타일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푸조의 상징적인 세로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사자발톱 모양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돋보입니다. 이 차량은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강조하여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이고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했는데요. 날렵하게 떨어지는 후면부와 근육질의 차체 라인은 차량의 스포티함을 더해주며 에스유브이의 강인한 느낌과 함께 우아한 패스트백의 쿠페 스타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체 크기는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는 다소 작지만 차체 비율이 매우 세련되고 균형감이 있습니다. 전면에서 후면으로 이어지는 매끄러운 라인은 도로 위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하고요. 게다가 기존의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과 비교해서 외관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체감을 느낄 수 있는 모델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사공팔의 내부는 미래지향적이고 직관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푸조의 대표적인 아이콕핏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어 운전자가 차량을 보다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스티어링 휠과 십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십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차에 특화된 내비게이션을 탑재해서 전기차 운행에 더욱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광범위한 ambient light가 차량의 내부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킵니다. 또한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시트 디자인이 특징인데 특히 쿠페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이 여유로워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적합합니다. 다만 기존의 사공팔과 동일한 플랫폼을 적용했기 때문에 전기차 특유의 광활한 실내는 경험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트렁크 공간도 역시 상당히 넓어 여행 시 많은 짐을 싣고 다니기에도 부족함이 없고 내부 소재는 친환경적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재료가 사용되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운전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푸조 이사공팔은 컴팩트 전기차로 성능 면에서 꽤 괜찮은 스펙을 자랑합니다. 먼저 배터리 용량은 오십팔 점 이 킬로와트로 한 번 충전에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사백오십삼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최대 출력은 이백십 마력을 발휘하여 일상주행에 큰 무리가 없는 수준이고요. 배터리 충전 시스템은 고속 충전과 완속 충전을 모두 지원하며 고속 충전 시 약 삼십 분 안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연비 측면에서는 전기차 특유의 높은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주행 성능에서 타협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차량의 전체 길이는 사천육백구십 밀리미터, 폭은 천팔백육십 밀리미터, 높이는 천사백칠십 밀리미터로 중형 에스유브이급에 해당하지만 쿠페 스타일을 채택하여 보다 낮고 날렵한 실루엣을 제공합니다. 휠베이스는 이천칠백구십 밀리미터로 내부 공간 활용도 꽤 우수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푸조 이사공팔의 가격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유럽 기준 약 오만 유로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듯 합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아직 구체적인 출시 일정이 잡히지 않았고 한국에서도 아직 출시 일정이 미정입니다. 국내에서는 사공팔이 일 점 이 가솔린 단일 트림만을 판매하고 있는 상태이며 현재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출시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사공팔이 출시가 될지는 미지수이기도 하고요. 또한 국내에 출시할 경우 가격이 꽤 높아지지 않을까도 생각됩니다. 하지만 국내 하이브리드와 함께 출시되어서 라인업을 갖추고 판매를 하게 된다면 인기가 꽤 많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부디 스텔란티스 코리아에서 결단을 내려서 꼭 한국에서 풀 라인업으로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푸조의 이사공팔 전기차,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